영·유아 유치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돌아오는 주일은 첫 번째 대림절이에요. 첫 번째 대림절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우리가 쏙쏙 들어가 볼까요? 빠빠라밤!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왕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어요. 다윗아, 너에게 영원한 나라를 줄 것이다. 너의 자손을 통해 그 나라가 완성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 마음에 새겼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꼭꼭 다시 약속해 주셨어요. 선지자 이사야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의 자손에게서 우리를 다스릴 놀라운 왕이 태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의 나라는 영원하고 튼튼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 기억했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또 많이 흘렀어요. 드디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이 이루어질 시간이 왔어요. 이 사람은 요셉이에요. 요셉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자손이었어요. 요셉에게는 결혼할 약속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마리아예요. 마리아도 요셉도 하나님을 정말 많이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부르셨어요. 가브리엘아, 가브리엘아. 네. 요셉과 결혼할 마리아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슝슝슝슝슝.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마리아의 집으로 갔어요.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평안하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보내셨어요. 네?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당신은 아기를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가브리엘이 다시 말했어요. 마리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그 아기를 통해 이루실 거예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두근두근 마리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멘, 아멘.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말씀대로 다 이루어질 줄 믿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꼭 기억했어요. 슝슝슝슝슝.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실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고 떠났어요. 아멘, 아멘. 마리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다윗의 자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이루어졌어요. 사랑하는 영·유아 유치 친구들, 우리 돌아오는 주일에 함께 교회 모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더 기쁨으로 기다리는 예배를 함께 드려볼까요? 그럼 우리 주일에 만나요. 안녕!